기계는 움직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 담긴 건 사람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산업의 기반이 되는 금속 절단 기술로 첫걸음을 내디딘 경동은 반세기 가까운 시간 동안 정밀이라는 이름 아래 신뢰라는 가치를 다져왔습니다. 금속을 자르고 다듬고 연결하는 것. 경동은 단순한 기계가 아닌 산업의 흐름을 자동화하고 효율화하는 솔루션을 만들어냅니다. 띠톱 기계, 파이프 facing기, 대형 원주 용접 자동화 시스템. 각기 다른 형태의 강재를 다루지만 그 중심에는 언제나 사람을 위한 기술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설계부터 개발, 제작, 시운전까지 전 공정을 직접 수행하는 경동의 기술력은 단순한 생산을 넘어 하나의 철학이 되었습니다. Human, Environment, Nature. 경동이 추구하는 가치이자 우리가 만드는 공간과 기술이 닿아야 할 방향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강소기업으로서 경동은 수출하는 모든 기계에 자긍심을 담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휘날리는 태극기처럼 경동의 모든 수출 기계에는 태극 마크를 새겨 Made in Korea의 품격을 세계에 전합니다. 삼십여 년 전부터 이어온 배관 자동화 플랜트 기술은 이제 국내를 넘어 세계 곳곳에서 인정받는 경동만의 경쟁력이 되었습니다. 석유화학, 조선, 에너지, 해양, 풍력산업에 이르기까지 경동의 기술은 지금도 산업 현장의 심장부를 뛰게 하고 있습니다. 기술의 본질은 사람을 향해 있습니다. 기계를 넘어 환경과 자연, 그리고 내일을 생각하는 기업. 경동, 기술로 세계와 연결됩니다.